상품 판매량과 구매 평가를 바탕으로 가장 인기 있는 아래 제품 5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각 제품의 구매 정보는 하단에 있는 설명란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쇼핑 꿀팁 하나. 알리익스프레스 이용 시에는 원화보다는 달러 결제가 환율 수수료를 줄이는데 유리하다는 점도 기억해두세요. 그럼 5위부터 시작해볼까요? 필요한 핵심 기능만 담아 군더더기 없이 구성된 심플한 제품이에요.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고 어떤 공간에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디자인이라 선물용으로도 인기가 많답니다. 매일 쓰지 않더라도 없으면 아쉬운 그런 아이템이에요. 4위는 활용도가 정말 높은 제품이에요. 기능이 다양하지만 사용법은 굉장히 직관적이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공간 절약에도 도움이 되고 처음 써보는 분들도 빠르게 익숙해지실 거예요. 디자인도 세련돼서 어느 공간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 3위는 출시된 지 시간이 꽤 지났지만 여전히 많은 분들이 찾는 스테디셀러 제품이에요. 직접 사용해보면 왜 오랫동안 사랑받고 있는지 단번에 느껴지실 거예요. 주변에도 추천하고 싶어질 만큼 만족도가 높답니다. 내구성도 뛰어나서 오랜 기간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2위는 성능과 내구성에서 모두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제품이에요. 특히 자주 사용하는 분들에게는 더욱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거예요. 세련된 외관에 섬세한 기능까지 갖춰져 있어 단순한 외형 이상의 가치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가격이 조금 나가는 편이지만 써보면 충분히 그 이유를 알게 되실 거예요. 드디어 1위입니다. 이 제품은 많은 유저들이 극찬할 만큼 다방면에서 완성도가 높아요. 디자인, 기능, 실용성까지 골고루 뛰어나서 처음 접해도 바로 만족감을 주는 아이템이에요. 하나쯤 갖춰두면 오랫동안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5가지 제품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여러분의 똑똑한 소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와 추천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